인터뷰 누구예요 지금 여자 인터뷰?
잠깐만요.
어?
잠깐만, 잠깐만.
아, 오늘
재밌는 거 있어. 밖에 가봐. 잠깐만.
재밌는 일 있구만.
아, 추워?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춥네.
춥다고?
괜찮아요.
뭐야? 아, 하나만 얘기해.
아, 입어요. 괜찮아요.
아니야.
뭐예요?
응?
아니, 뭐야? 뭐 하는 건데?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와봐, 와봐, 와봐.
어?
잠깐, 잠깐. 오늘 늦게 잘 거예요?
어?
늦게 자, 오늘?
원래 늦게 자요. 근데 일, 일찍 자려고.
오늘 일찍 자요. 어. 내일 일곱 시 오십 분에.
<laughs> 일곱 시 오십 분에?
어? 어.
응.
요트 타러 갑시다.
네?
어? 아, 데이트 신청! 우리 영수 씨가 데이트 신청권이 있잖아. 사실 현실에서는 이런 데 성공할 확률이 거의 없거든요. 왜냐면 저렇게 갔을 때 까먹어. <laughs> 저기 내일 요트 타실래요? <laughs>
<gasps> 대박.
근데 같이, 같이 가자고.
어, 우와, 너, 너, 우와.
음. 어, 어쨌든 궁금했던 분하고 데이트를 한 번도 안 해본 거니까 어, 좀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좀 저도, 저는 이제 계속 이 신호를 준 것 같은데 어, 상대방은 그거를 뭐 좋게 받아들였는지 제 방식대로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예. 갑시다.
고마워요.
갑시다.
네.
맛있는 거 먹고. 자,
데이트 재밌었어요?
밥 먹었어? 어?
데이트 재밌었어요?
오늘 제작진이 밥 사는 날이잖아요.
아, 밥 사주셨어요?
어, 그래서 엄청 시켰어.
아, 헉, 진짜?
진짜 눈치 보여, 난.
어떻게 불편했겠다. 아, 나는 되게 좋았을 거라 생각하고.
응, 뭐 먹었어?
저요?
응.
영철 씨가 자꾸 술 먹여가지고.
응. 또? 빨리 가, 빨리.
응?
빨리 가, 이제.
응, 그래서 가려고.
가, 빨리 가.
응.
정리해, 빨리.
소주를 반 컵을 먹이는 거야.
정리해, 정리. 응.
일곱 시 오십 분? 어디로?
내가 할게.
응?
앞에 나가 있으면 돼요. 내가 앞에 가 있을게.
따뜻하게 입고.
어, 나도 입고 요트 타니. 지금까지 요트 탄 사람 없었어. 자, 갑시다.
스케일이 크네.
자,
어, 어, 둘이 설레는 거 느껴진다.
그럼 영자 씨 아버님도 흐뭇하게 보시겠다.
어.
어? 방송. 아.
바이바이.
잘 자요.
야.
가자. 숙소 가자. 근데 나 내일 요트 타러 간대.
짱이다, 좋겠다, 근데.
몰라.
언니네 방 잠깐 들렸다 가볼까?
어? 처음이래, 요트 태워주는 거.
어.
제작진이.
아, 진짜?
진짜? 십 분 전만 해도 제가 그 옆에 언니한테 이거는 인연은 타이밍 같다고, 근데 그분이랑 나랑은 아무것도 막 안 겹치는 거 봐서는 그런 게 안 되는 건가 봐. 제가 이렇게 말을 했었거든요. 일단 앉아 있다가 갑자기 들은 거라 엄청 놀랐어요.
엄청 놀랐어요. 진짜 대화 꼭 한 번은 해보고 싶었거든요. 너무 아쉽잖아요. 안 해보고. 음.
영자 씨는 잠도 잘 못, 못 잤을 거야.
어, 딱 저 잠잘 때 모습인데요?
귀여워.
영수 씨가 졸린 눈을 비비면서 이제 약속을 준비하러 가죠. 아, 영, 영수 씨도 일찍 일어나서.
Hello. Hi. Ready?
잠시만요.
오케이. 밖에 있을게요.
안 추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밖에 안 추워요?
어, 바람 조금 부는데 햇빛 너무 좋아.
아, 진짜?
음.
아이고. 여름 아니에요? <laughs> 추울 것 같은데?
어?
추울 것 같은데?
괜찮아. 찾았어요?
오늘 네 시간 잤어요.
선글라스 챙겼어?
없, 안 챙겨왔는데?
없어?
네.
어, 하나 줄까?
네.
저요?
네.
오케이.
네, 이거 <laughs> 고마워요.
조심 조심.
나 머리를 어제도 박았어.
오케이.
고마워요.
아, 어, 매너 헤드 헤드, 야!
아, 기본 매너가 장착이 돼 있어. 아,
우와, 저 요트장이다. 잘 어울려요?
어, 이뻐.
진짜?
어, 선글라스, 선글라스가.
이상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이미 약간 커플 같아.
좀 졸린 커플이 지금 요트.
잘 어울려, 여기도 뭐야. 어떡해.
우와, 이런 요트야? 대박이다. <laughs> 으이차.
오케이.
우와.
재밌다.
우와, 너무 좋다. 노래도 나오고.
저 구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음, 구름에
아, 너무 예쁜데?
사진 찍을까?
어, 누가 띄워놓은 것 같아.
제가 떼어놨어요.
헉, 감사해요.
<laughs>
어떻게 저거만 있지?
이제 이렇게 구름 하나도 이뻐 보이죠?
Look.
<laughs> 우와, 보여진다.
One, two, three. 한 번 더. Two, three. 또 열심히 살아야 돼.
제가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즐길 게 너무 많아, 인생이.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또 이런 순간이 있겠죠?
음.
어, 펼친다.
아, 이제 진짜 요트 어디, 아.
너무 신난다, 그쵸?
어. 오, 오.
네, 다 펼치면은 이제 이 기울기가 좀 심해져서.
그렇지. 기울기가 있네. 나가볼까?
응. 저 가도 되는 거예요?
어, 사진 할게. 내가 먼저. 어.
네.
자.
뭐예요?
응.
오,
자연스럽게 이제 스킨십 할 수
내가 왜 좋아?
너무, 너무,
있죠,
<laughs>
너무
자연스럽게.
내가 왜 좋아?
신난다,
어, 아니, 아니,
잠깐만.
그쵸?
어, 어머, 너무 부러워.
조심해요. 여기까지 왔는데.
나 빠지면 데리러 올 거야?
네, 갈게요.
진짜지?
응, 같이 빠지자.
부츠 신고?
어, 어, 괜찮아요.
어.
<laughs> 가라앉기야 하겠지 뭐. <laughs>
와, 어, 같이 빠지자.
아. 보통 이런 건 이제 남자가 하는 얘기잖아요.
어, 어, 여자가 같이 빠지자 하면은 이거는 통했네.
어. 아, 지금 왔어, 어느 정도 왔어, 어느 정도 왔어, 어느 정도 왔어.
어, 통했어.
우.
조심하세요.
와우. 괜찮아?
네.
응. 방송으로 봐야 되게 멋있을 것 같은데 왜 자꾸 이상한 짓을 하고.
어머! 어머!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잠깐만. 낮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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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춰.
아니, 이거.
I hate you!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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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그건 아니구나. 아, 부러워서 배 아파서. 저런 걸 해보고 싶거든.
와, 와, 요트, 요트 괜찮네.
해봤어요? 해봤다?
안 해봤.
이거 이상한 것 같아.
어.
진짜, 진짜 빠지면 안 돼? 진, 나 진짜, 진짜, 진짜 같이 가, 같이 빠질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빠지면 나 진짜 얼어 죽을 수 있어.
근데 우리 최대한, 최대한 빠지지 맙시다.
진짜 빠진다. 한번 해본다. 오케이.
<laughs> 최대한 그런 일을 만들지 맙시다.
아, 사진 역시, 아.
아, 사진도 찍어주고.
그렇지, 누워야지.
아.
내가
야, 센스
누워야 되거든요.
나중에 내가 찍은 사진 보고 깜짝 놀랄 거야.
있다.
Two, three. 어우, 좋았어. 좋은 아이디어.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야, 아니야.
지금 너무, 너무 열정적인데?
닻을, 닻을 찍어야 돼. 내, 내 다리 걸리게.
지금 이거 찍어주세요.
에스엔에스 못, 에스엔에스에 못 써먹을 거야. 내 다리 때문에.
다리도 나와요?
음.
같이 찍은 거네, 그럼.
어머, 말이, 말, 말을 너무 이쁘게 하셔.
이야!
근데 우리 밖에 나가서 이름 다 알아도 이 이름으로 부를 것 같아.
응. 영자라고?
어.
내 이름? 아, 나 내 이름 예쁜데.
어. 아주 나쁘지 않은데.
<laughs>
근데 어때요? 밖에 밖에 나가서 난 밖에 나가서 만나고 싶어.
나?
어.
카메라 없이?
어.
재밌겠다. 근데 그리고 영자 영수로 부르기?
그렇게 부를 것 같아. 이름 알아도. 그 그런 거 있잖아.
응.
이때 그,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알았어.
기억이. 자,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어, 어쪽, 어, 했어, 했어.
일어나요. 안 일어나도 돼?
그래?
안
반지 한번 다시 낄까? 어디 갔어? 어, 반지 어디 갔어? 어, 이분 반지 뺐어요. <laughs> 이분 반지 다시 주세요, 빨리. 왜 안, 안 꼈어?
나? 아니, 뭔가 자랑하는 것 같잖아.
와.
여자들끼리 그런 얘기 얼마나 하는데요.
딴 사람 다 끼더만.
안 받은 사람한테, 안 받은 사람들이 얼마나 속상해하는데.
정수 씨랑 두 개 다 끼고 있더만 보니까.
<laughs> 조심해요, 조심해요.
응.
진짜, 진짜. 알았지? 고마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밖에서 만나면 웃기겠다.
그지?
웃긴 게 아니라 재밌겠다.
난, 난 더 좋을 것 같아. 근데 왜냐면 정말 다 막 이렇게.
어쨌든 진짜 그러니까 신경 안 쓰고 있긴 해도 다르겠지.
어. 응. 당연하지.
나 진짜 매일 볼 때마다 영양제도 챙겨주고 막.
진짜 착해.
맞아.
나 왜 안 챙겨줬어?
챙겨주고 싶었어.
농담이에요.
난 진담인데.
진짜? 나 부산 한번 가면 돼요. 끝나고. 진짜로?
여러 번 와요.
진짜로?
네.
내 눈을 보고 얘기해.
네.
<laughs> 케이티엑스에서 같이 이렇게 데이트하는 거 너무, 너무 그리워요.
너무 귀엽다.
그러니까 그립다는 게 해본 게 아니라 되게 하고 싶어. 그러니까 동경의 대상.
음.
손잡고 이렇게.
네.
결승.
아, 다시.
아, 아, 이런 분들도 있구나.
십 초, 십 초 휴식.
아, 잠깐만.
영수 좀 쉬어야 돼.
나 안 웃어야 돼. 안 웃어야 돼.
준비! 시작! 시작!
야, 표정 봐.
순자 씨 지금 진지합니다. 순자 씨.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진짜 어금니 꽉 깨물어.
언니 잘하고 있어.
저기도 보고 싶어.
눈물 나오겠는데?
나 울 것 같아.
이건 드라마.
안
버텨, 버텨.
나 깜빡이지 않았어, 방금?
지금
지금 깜빡였어.
오케이.
과연 그럼 영숙 씨는?
아, 근데 진짜 궁금하다. 누구 있는지 궁금하다.
나는 여기서 다양한 경험을 해보고 나갈 거야.
오케이. 그러면 다른 사람 했겠지? 응, 다른 사람 했겠지?
거기, 거기까지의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방송 사고 날 것 같아.
여기서 한 번 더 영철 씨 선택하지 않겠죠? 자, 가고 있습니다.
자, 영숙 씨는 과연?
Hi. 배고파? 왜?
어, 잠깐, 소리 있어.
왜? 배고파? 왜?
어, 잠깐, 소리 있어.
왜? 벌써 술 먹은 거야?
아니, 아니. 아, 나 지금 다리.
나 오라고? 왜?
나가실래요?
아! 영숙 씨가 영숙 씨에게 데이트 신청을 했습니다.
어떡하지? 그러면 준비 이러고 그냥 가요?
난 바로 갈 수 있어. 괜찮아, 나?
나 저 상관없어.
오케이. 바로 갈게.
오케이, 그냥 가. 응.
ten minutes? I'll, I'll go, I'll go get you. Your house.
어, 이거 쓰고.
Yeah, yeah.
어, 아,
영어로 대하잖아요.
어, 영어.
저 영어 괜히 설렌다.
야!
아니, English 커플.
아!
어, 라이어 출신, 오케이?
아.
아, 영어 teacher, 오케이.
어, 갑자기? 뭐 입어야 되지?
단, 그러니까 단순히 이제 운동만 하는 그런 마초 이런 스타일이 아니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만 내세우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뭐 자기 관리를 열심히 하시려는 것 같아서 대화를 나눠보니까 꼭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서. 음.
어, 지금 영호 씨가 영철 씨한테.
영호 씨, 영호 씨.
내한테 괜히 해줄 말이 있어가지고 아, 영숙 씨하고 얘기를 좀 해봤거든. 아, 너에 대해서 좀 떠봤어. 평소에는 좋은데 술을 마시면 사람이 변한대.
형, 형, 그건요 그냥 이유를 대는 거예요. 이상형에 가깝긴 한데 뭐 싫다는데 뭐 어떡하겠어.
음.
그리고 마음이 틀렸잖아요. 마음이. 정말 나를 괜찮게 생각하면은 아, 나 다 좋은데 이렇게 좀 조금만 먹으면 안 돼요?
음.
라든가 아, 이제 그만 먹어요 라고 말해주면 안 먹잖아. 그럼 왜요? 그러면 아, 나 좀 이런 게 싫어요. 그럼 안 먹으면 되는 건데 뭐 뒤에서 뭐 이래서 싫어 저래서 싫어 뭐야, 싫다고 말하면 되지.
음.
아, 됐어요.
그래.
네. 영숙이가 날 놓친 거지 내가 뭐, 뭐가 아쉬워서. 이래야 돼요 남자 자신감.
아, 그래. 좋다.
예. 아니 뭐 걔가 날 놓친 거지 내가 뭐. 그렇잖아요.
He's fast.
Look at, look at the building over there.
저게 뭐야?
<laughs>
아, 아니 안 보여.
저기서 건져가면 되는 거야? 이렇게?
알아서 건져주시는 거 아니야?
아, 너무 이상한 데 들어갈 뻔했는데.
손목 주세요.
아, 체온 체크하고.
아, 그래서 해야죠, 해야죠.
삼십팔 점 팔 도가 아닌 삼십사 점 삼십사 점 육.
네? 아, 진짜 깜짝 놀랐어.
You're too active, you know.
아, 근데 그게 약간 나 잘 분위기에 약간 되게 잘 휩쓸려가지고 내가 그게 있어.
음. 근데 진짜 진짜 매력적인 거 알아요? 진짜.
아, 그래요? 다행이다.
와우! 매력적인 거 알아.
아, 저런 말 너무 좋다.
다행이다.
왠지 알아?
왜?
되게 적극적이야. 난 다 그렇게 안 봤거든.
음, 약간 도도할 것 같고, 아, 저는 그런 거 좀 못해요.
어. 솔직히 제일 그 before after가 다른 사람.
<laughs> 아, 그래요?
음.
그 정도야? 감사합니다.
물회 맛있다. 물회 맛있어.
나 지금 약간 근데 에너지가 딸려서 수전증이 오고 있어.
영숙 씨가 영철 씨랑 있을 때랑 확실히 표정이 다르긴 해요.
응.
사람들 약간 그런 거 있나? 처음에 봤으면 약간 유처럼 좀.
Yeah, eccentric. Really eccentric.
나? 그렇게 봤어?
처음에, 어.
아, 그 정도는 아니었. 아, 그래? 내 이미지가 그래?
그 처음에 그랬어. 처음에.
약간 아까 말했듯이 약간 분위기 타는 편이어서.
다음 가수 영숙 씨.
어머, 춤추셨구나.
꿈이 있잖아.
음, 기본적인 그
영숙 씨는 또 그걸 바라보는 게 너무 좋고.
처음에 몰랐는데 보면 볼수록 매력 있는 사람? You.
아, 진짜?
어. 진짜.
Oh, I'm flattered. Thank you.
혼자 살았었어? 미국에서? 아니 그 캐나다?
엄마랑.
어머니랑?
응.
Just two? Two of you? 어머니가 약간 그 하셨구나. Support.
거의 희생을 했지, 희생을.
Why? 그 가서 골프 치고 막 그러시면 되잖아, 어머니.
우리 엄마는 거의 혼자 지냈어, 진짜. 근데
심심하셨겠다, 그러면?
근데 그 이유가 나 때문에. 처음엔. 나 그때 영어 진짜 일도 몰랐고 영어 별로 안 좋아했거든.
야. 응.
나 영어, 너는 한국어를 잊어버릴 생각으로 영어를 배우라고.
응.
근데 이제 한인 커뮤니티가 있잖아. <clears throat> 그럼 이제 처음에 오면은 막 다들 다, 어, 또 우리는 성당을 다녔어가지고 성당을 가니까 이제 또 막 다 같이 이제 막 웰컴 해주고 이러는데 이제 그렇게 되면은 자, 엄마들끼리 놀면 이제 자연스럽게 애들끼리 놀고 이렇게 된다고 엄마가 이제 일부러 그냥 다
교회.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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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그지. 응. 응. 헐. 시골에서 그냥.
어, 진짜 혼자 티비 보고 막.
되게 의외다.
응.
역시 사람을 알아야 돼.
그래서 엄마가 거의 좀 외롭게 지냈지.
음.
그것 때문에.
Where was your daddy at the time?
Korea.
아, 기억이 안 맞아.
일했지. 응. 여름방학 때 들어오고 두 달 동안.
똑같네.
살피게 되는데.
아, 맛있겠다.
뭐였어?
나 되게 진짜 좋아하는데.
먹어. 아, 먹여준 거야? 아, 여기다 줘.
이거 돼?
응. 먹을 거야?
Give me it. 좋네.
오호!
아, 진짜 이제 좀 편안한 데이트다.
Oh, so sweet. Yeah.
편안 데이트 같다. 이게 데이트지.
어, 기분이.
So sweet crab.
내가 컵밥을 먹었는데 참 얘 대게를 뜯고 있을 줄이야.
제 덕입니다.
I know. 보복, 아, 보복이 아니라 뭐라 그러지?
답례?
어, payback. 보복이 아니라 뭐라 그래 그거?
보복하신다고요?
보답, 보답. 아, 나 허리 아파. 잠깐만, 잠깐만.
아, 난 어깨가 지금 너무 아픈데 <laughs> 어떻게 하지 못하겠어.
아픈 것도 또 공감을 해 서로.
본인은 어떻게 생각해?
그러니까 어, 너무 좋다.
본인은?
누구랑 어떻게 될지?
어. Seriously, be really frank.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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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우리는 영철 영철이는 아닌 걸 알아.
응.
<laughs> 떠보는 거야. 이제 확실히 맞지?
지금 여기 이렇게.
Really?
그러니까 나왔지.
You know, I played football, you know, in high school.
미시겠다.
That was pretty good actually.
Really?
You know, I, I actually thought about going to college, playing football.
Oh, really?
I was I was pretty big at the time.
음.
근데 백인한테 안 지려고.
음.
어, 난 사, 사관학교 나왔거든, 사관학교. 근데 어, 너무 무시하는 거야. 알아듣기 힘들어. 막, 막 그 military terms, right?
음.
Trouble kids 많이 보내. 너 가서 죽어봐라 이렇게 하고 부모들이.
음.
그러니까 싸가지 없는 애들이 많단 말이야.
좀 빡세구나.
막 되게 막 무시당하잖아.
음.
Right flank march 뭐 어태허 막 하잖아.
음.
딴짓하고 있잖아 막 우리 바보같이.
음.
어? 중국애들
아, 근데 그거 너무 싫었겠다. 아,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처음에 그랬던 거 있어가지고 아, 너무 싫어.
그래.
그 눈빛들이 아직도 안 잊혀져.
너 어.
안 그래도 막 힘들어 죽겠는데 울고 싶었어, 진짜.
Was it like white society, huh? You're the only colored people person.
Pretty much.
Yeah.
그래서 나를 애들이 처음에 안 좋아했어. 영어도 못하는 게 자꾸 와가지고 밥 먹자 그러고.
아, 그럼 마음의 얘기를.
그러니까 이렇게.
야.
어, 데이트 즐거웠어요. <laughs> 저도 그렇고 그분도 그렇고 이제 유학 경험도 있고 그래서 약간 그런 부분에서 좀 통하는 것도 있었고.
처음에 아무 생각 없었고요. 어, 나가서 좀 얘기를 해보면서 너무 괜찮은 사람이다. 네. 정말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사람이다. 네.
어떤 점이 좀 그렇게 괜찮아 보였어요?
일단은 유학 생활을 하신 분이고, 그리고 또 이제 영미권에서 있었으니까 저랑도 통하는 부분이 많았었어요. 그러니까 그 어린 나이 때부터 있으면서 약간 외로움을 있는 사람들이 또 정도 많거든요. 근데 그분은 첫인상은 완전히 정없고 막 그냥 이렇게 어 약간 어울리는 거 좋아하고 그럴 것 같았는데 완전 딴판이더라고요. 너무 여자 여자해서 너무 여성스러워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일단은 끝까지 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영수 씨가 제일 처음에 영자 씨한테.
영자 씨.
영자 씨, 지금 제 마음속에 훅 하고 들어오셨습니다.
고마워요.